여러분 친구들 중에 "야, 난 계피보다는 시나몬이 좋더라" 라고 말하는 친구가 있다면 뭐라고 하실 건가요? 어휴, 저 무식한 새끼 하고 놀릴 생각이시죠? 근데 따지고 보면 계피와 시나몬은 품종이 다릅니다. 여러가지 복잡한 말들은 거두절미하고 우리가 아는 시나몬은 실론 시나몬입니다. 실론섬과 인도 등에서 재배되는 시나몬이죠. 이렇게 껍질이 얇게 돌돌 말려 있고요. 중요한 게 향미가 좋고 단맛이 좀 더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디저트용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계피는 바로 카시아 계피입니다. 중국과 베트남에서 재배되는 계피죠. 시중에 판매하는 계피도 다 이런 거고요. 두꺼운 껍질로 한번 말려 있습니다. 중요한 게 쓴맛과 매운맛이 강합니다. 그래서 한약이나 수정과에 많이 사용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계피가 영어로 시나몬이라 그냥 통합되어 사용하는데 둘은 엄연히 다릅니다. 계피에는 시나몬보다 훨씬 많은 쿠마린 성분이 있습니다. 쿠마린 성분은 과하게 섭취 시 부작용으로 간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구분을 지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걸 토대로 정리를 해보면 계피보다 시나몬이 좋더라라는 말은 쓴맛과 매운맛인 계피보다 단맛이 있는 시나몬이 더 좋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이렇게 친구들 앞에서 유식한 척하기 좋은 정보를 알아봤고요. 이제 시나몬 계피 얘기 나오면 나는 시나몬이 좋던데 하고 살짝의 어그로를 끌어주시고 내기를 한 다음 내기에서 이기시면 됩니다. 이상 사소하지만 누가 알려주지 않는 팁이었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혼내주세요. 감사합니다.